오전 내내 이 빙질이 약해 가지고요. 지금 연안에서 안에 어떻게 어떻게 깨가지고 연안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저쪽도 사람 많이 있는데 <laughs> 오전에 한 분 빠지셨대요. 그래가지고 안에 이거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어떻게 끌채로 던져갖고 어떻게 깨서 한 대만 폈습니다. 한 대만 펴서 지금 지렁이 껴놨는데 아직까지는 이 대호만에 빙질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저 건너편에는 들어갈 수는 있는데 이때쯤 되면 아마 녹을 것 같아 가지고 건너편에서 그냥 샘물 입구 쪽 양수장 있는 데서 그냥 대충 깨가지고 한 대 던져놨습니다. 지렁이 꽂아서. 입질은 없고요. 원래 여기저기 뚫어봐야 되는데 뚫기가 힘들어요. 들어갈 수가 없어서 아직까지는 대호만의 얼음 낚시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뭐 탐사차 왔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